이낙연 국무총리가 지진 발생 이후 두 번째로 포항을 방문했습니다. 경북도가 동명 부개 간 도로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영천교육지원청과 바르게 살기운동 영천시 협의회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영주시가 희망 2018 나눔 캠페인 사랑의 열매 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지난 3일 지진 발생 이후 두 번째로 포항을 방문했습니다. 이 총리는 시민들의 일상생활 정상화를 위한 피해 완전 복구, 수요와 공급을 감안한 신속한 주거 문제 지원을 통한 이재민 생활 안정, 각 부처 단체 포항 찾아주기 등을 통한 지역 경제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이 총리는 포항시청에서 나와 흥해읍 덕성 1리 마을회관을 찾아 지진 피해를 입고 임시 기거 중인 이재민들을 만나 고충을 듣고 위로했습니다. 또한 기쁨의 교회를 찾아 교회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지진 피해 수험생과 가족들에게 숙식과 편의를 제공해 훈훈한 미담이 되고 있는 베스트 웨스턴 호텔 임직원을 격려했으며 민생 경제 확인을 위해 죽도시장을 들러 시장 상인들을 격려했습니다. 경북도가 동명 부개 간 도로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통식 행사에는 김관용 도지사를 비롯해 권영진 대구시장, 김재원 자유한국당 경북도당 위원장, 이완용 국회의원, 김영만 군위군수, 백선기 칠곡군수, 홍진규 곽경호 도의원, 지역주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2008년 3월 착공한 이 도로는 칠곡군 동명면 기성리에서 군위군 부계면 창평리까지 총 연장 14.2km 구간으로 총 2,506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습니다. 동명 부개간 도로 확장 개통으로 전 구간 이용 시 주행거리는 기존보다 7km, 운행시간은 24분이 단축될 것으로 예상돼 앞으로 연평균 300억 원 상당의 편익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천시 교육지원청과 바르게 살기운동 영천시 협의회가 지역의 교육 발전을 위해 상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4일 영천교육지원청에서 열린 이날 협약식에는 유병수 영천교육장, 정광원 바르게 살기운동 영천시 협의회장을 비롯해 양기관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을 통해 지역 학생의 인성교육, 올바른 역사 인식교육, 모범학생 장학지원 등에 상호 협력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유병수 교육장은 지역 학생들의 교육을 누구보다 깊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며 지역 교육 발전을 위해 서로 협력해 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정광원 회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학생들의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바르게 살기 운동을 전개하고 양 기관이 상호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기조 재경 영천 향우회장이 제3대 영천향우 전국연합회장을 맡았습니다. 영천 전국향우연합회는 1일 영천시내 한 식당에서 정기이사회를 열고 유기조 회장을 영천향우 전국연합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이날 정기회에서 2017년 회계결산 및 2018년 예산 승인건과 2018년 사업계획 승인건을 의결했습니다. 또 유기조 재경 영천향우회장을 만장일치로 영천향우 전국연합회장으로 추대하고 연합회 임원 선출에 대한 권한을 위임했습니다. 유기조 회장은 전국 향우연합회장의 막중한 소임을 다하기 위해 초심을 잊지 않고 향우회의 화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회원들의 많은 협조와 지지를 부탁한다며 취임 소감을 말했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 은혜사 신도회가 수능을 마친 수험생들을 위로 격려하기 위해 힐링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은혜사 신도회는 30일 영천시민회관에서 수능 시험을 마친 고3 수험생들을 위해 힐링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이날 열린 콘서트에는 수능 시험을 마친 영천 선화여고, 성남여고, 영천고, 영천여고 등 4개 교 수험생 500여 명과 학부모들이 참석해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했습니다. 콘서트는 선화여고 댄스팀 비화 댄스 공연에 이어 영지사 성천스님의 칠갑산 퍼포먼스 등 다양한 공연을 선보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영주시청 직원들이 희망 2018 나눔 캠페인 사랑의 열매 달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영주시는 지난 1일 시청 보건소 농업기술센터에서 출근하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사랑의 열매 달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모금한 성금 226만 원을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해 지역의 소외계층에게 전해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지난 1일 옥대권역 농촌마을 종합개발사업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옥대권역 농촌마을 종합개발사업에는 70억 원이 투입돼 단산면 옥대 1, 2, 3, 4리, 단곡 1, 2, 3리, 병산 3리 일원을 권역으로 주민 소득 증대와 역량 개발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발 사업은 도시와 농촌을 이어주는 길, 풍요로움을 전해주는 길, 창조 농업인으로 가는 길을 목표로 도농교류센터, 단산 들름터, 소백 한마음광장, 특산물 가공시장, 마을숲 조성과 포도공원 조성 등을 추진합니다.
안동댐 명소화 사업 준공 기념 힐링 걷기 행사가 지난달 29일 열렸습니다. 이번 사업에서 안동시는 월영공원과 안동댐을 잇는 수변 데크길을 조성하고 K워터는 낙강 물길공원 및 댐 상부 방향 산책로를 개설해 월영교, 낙강 물길공원, 댐 정상, 세계물포럼 기념센터, 민속박물관이 도보로 연결되는 안동 최고의 관광권역이 형성됐습니다. 수변 데크길을 따라 낙강 물길공원, 댐 정상부를 걷는 코스로 구성된 걷기 행사에는 안동시장, 시민 등 250여 명이 참석했으며 폭포 낙수 세리머니, 작은 콘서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